네루네루를 만들 건데요. 우선은 준비물은요, 플라스틱 작은 통, 그 다음에 스푼, 목공풀과 이거 물감, 물감을 준비해주세요. 첫 번째는 목공풀을 짜주세요. 이게 거의 다 쓴 거라. 네루네루를 만들 거예요. 이만큼, 아, 더 짜야겠다. 일단은 이만큼 정도 짜주시고요. 물감을 열어서 음, 무슨 맛을 할까요? 네, 노랑 색깔로 짜야겠어요. 자, 노랑 색깔로. Oh my god, 노랑색이 안 나와. 일단은 그러면 본드를 저어주세요. 더 필요하겠다. 뒤에로 짜주세요. 소리가 좀 경악이죠? 소리만큼은 이해해주세요. 그다음에 다른 노란색이 있는데 이것도 안 나올 것 같다. 그냥 주황색 비슷한 걸로 하죠. 이것도 안 나오네요. 그럼 그냥 빨간색으로 하시죠. 색깔이 없으니까. 이것도 안 나오네. 나오는 게 없어. 어, 이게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쭉 지금까지 썼거든요. 그래서 나오는 게 별로 없을 거예요. 어? 나온다. 이게 주황, 당색? 그런 색이고요. 나, 나와서 일단 섞겠습니다.